네, 저희가 이번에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원을 결정하면서 소요 재원이 약 칠조 원 이상이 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전체 총 규모는 구조가 넘지만 정부가 부담할 재원이 칠조가 넘는데 일단은 이 대부분을 기정예산, 이천이십 년도 예산의 구조조정을 통해서 충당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아, 예를 든다면은 이자율이 떨어져서 이자 지급 예산이 좀 줄었다든가 유가가 한 반토막 나면서 유가와 관련된 예산에 또 절감분이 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코로나 방역 예산은 늘어났지만 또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투자 사업들이 제대로 진전이 안 돼서 이불용이 예상되는 사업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요, 이와 같이 원래 예산 사업의 목적을 가능한 한 훼손하지 않으면서 동원할 수 있는 예산을 구조조정에서 충당하고자 하고요.
음. 네.
만약에 부족하다면 적자 국채를 또 발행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담당 장관으로서 최대한 세출 구조조정으로 다 충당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네. 음, 국채는 가능한 한 발행 안 하는 걸로.
예, 적 빚내서 이번에 긴급재난지원금을 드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어, 제가 세출 구조, 뼈 아주 뼈를 깎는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재원 이십 퍼센트는 지자체가 부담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서울시는 또 뭐 부담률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도 얘기해요.
네네.
지자체마다 좀 뭐 지급하고자 하는 상황이 다른데 어떻습니까?
예, 아시다시피 이번에 긴급재난지원금은 사실 중앙정부보다 지자체가 더 앞서가고 적극적이었고 의지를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이번에 정부가 아, 긴급재난지원금을 설계하면서 역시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의 협업에 의해서 지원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겠다는 판단을 했고요. 그런 의미에서 정부가 팔십 퍼센트 정도는 부담을 하고 지자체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부담하는 걸로 설계가 됐습니다.
네.
다만 서울시와 관련돼서는 통례적으로 서울시는 다른 지자체보다는 재정 여력과 또 재정 자립도가 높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어, 국가 보조율이 낮았습니다.
네.
그러나 이번 건의 경우에는 그렇게 낮아야 되는 그런 통상적인 전례와 또 서울시도 어렵다는 점을 감안해서 어, 다른 지자체 수준까지는 가지 않지만 저희도 최대한 지원해드리는 의미에서 차등은 되겠지만 그 차등폭에 대해서는 어, 서울시하고 좀 더 추가적으로 협의를 진행할까 합니다.
음, 지자체하고 협의를 더 진행하실 계획이고 그럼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이렇게 상황이 어려워지면 대규모로 세금 깎아주는 방안도 고려를 하고 계신지요?
예, 일 차 추경 때 저희가 맞춤형으로 세금 감면은 실시를 했습니다.
네.
어려운 소상공인들의 법인세, 소득세를 깎아준다든가 또는 소상공인들의 부가가치세를 일정 부분 과표 팔천만 원 이하는 경감을 시켜주는가 하는 여러 가지 맞춤형 세제 감면 조치는 했지만 지금 앵커께서 질문하시는 대규모의 감세 정책에 대해서는 별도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아직은. 네.
여기에 대해서는 대규모 감세 정책이 효과가 있느냐 하는 효과성 논란도 있지만 또 일정 부분은 대규모 감세라는 대규모의 취지대로 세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런 의미에서는 저희가 필요하신 분이 필요한 세, 세금 경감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맞춤형으로 앞으로 노력을 더 해나가고자 합니다.
음. 세금 경감은 맞춤형으로. 네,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